축복의 통로입니다. <clears throat> 갈수록 당신은 잘 될 것입니다. 엄청 잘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좋은 일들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성경 육십육 권 가운데에 가장 어두운 책을 뽑으라고 한다면은 아마도 사사기 책일 것입니다. 오늘은 사사기 전체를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왜 사사기가 어두운 책인가? 그 이유는 사사기에는 하나의 사이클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 사이클은 네 가지로 요약이 되는데, 그 사사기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 사이클이 뭔가 하면은 죄를 짓습니다. 그래서 그 죄로 인하여서 심판을 받게 되고, 심판을 받는 자들이 하나님 내가 못 살겠습니다, 고쳐주세요 하고 기도합니다. 간구하면은 하나님께서 구원을 이루어 주십니다. 그래서 사사기에 이루는 그 사이클이 뭔가 하면은 예, 죄악, 심판, 간구, 구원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들이 사사기를 읽을 때에 이 네 가지 사이클을 마음에 담고 읽게 되면은 예, 이해가 쉽습니다. 사사기뿐 아니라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동안에도 우리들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종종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죄를 짓습니다. 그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 징계를 주십니다. 또 그로 인해서 우리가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 징계와 심판이 너무 힘들고 어려우면은 하나님 도와주세요. 잘못했습니다. 변화시켜 주십시오. 그래서 우리가 기도로 간구합니다. 그럴 때에 사랑의 하나님께서는 모든 허물을 덮으시고 용서해 주십니다. 이 죄악, 심판, 간구, 구원의 사이클은 우리 믿는 자들을 하나님께서는 다듬어 가시는 그 일들이 우리에게도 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상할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왜 이 사이클이, 이 사사기의 사이클이 멸망의 사이클인가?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이 사사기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이 사사기 구조는 죄를 짓습니다. 그리고 심판 또는 징계를 받습니다. 그럴 때 이들이 간구하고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십니다. 그런데 무엇이 문제인가? 이 사이클이 계속적으로 진행되는 가운데에 방향, 어디를 향하고 있는가? 믿는 우리들에게도 이런 사이클이 반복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참된 예수군, 정말로 바르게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이 방향이 어디를 향하여 가야 되는가? 위에 계신 하나님을 향하여 나가야 됩니다.
죄를 짓고 심판받고 기도한 이후에 고난에서 받았으, 고난에서 벗어났으면은 그 고난을 통하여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영적인 성장을 이루어가야 됩니다. 영적인 성장을 이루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다음에 이 과정을 겪더라도 그 다음의 과정은 지금보다 더 나아져야 되는 것입니다. 죄를 덜 짓고 삶이 더 거룩해지고 주님을 더 사랑하고 말씀을 더 삶 속에서 실천해야 됩니다. 이것이 예수 믿는 사람들의 삶인 것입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사사기가 소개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과정을 반복하면서 주님을 닮아가고 하나님을 향하는 삶을 산 것이 아니라 반대로 세상을 향하여 나갔습니다. 죄로 인해서 심판이 임하자 그들은 하나님께 간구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들은 놀랍게도 하나님을 향하여서 가는 것이 아니라 더 악한 길로 갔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더 멀리 떠났습니다. 이것이 사사기의 내용인 것입니다. 이렇게 멸망을, 멸망의 사이클을 이루어가던 이스라엘들이 마지막에는 어디에 가는가? 사사기 마지막 십구 장부터 이십일 장 끝부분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타락상이 아주 구체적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영적 타락뿐 아니라 완벽하게도 도덕적으로도 타락했다고 성경은 소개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에는 비참한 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레위 족속 가운데 속한 한 사람이 자신의 첩과 함께 고향으로 돌아가기 위하여서 기브온이라고 한 동네에서 잠을 자게 됩니다. 그곳에 사는 기브온에 살고 있는 불량배들이 이 첩의 아름다움을 보고 밤에 이 첩을 납치해서 강간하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이 사건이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이 레위인이 이 여인의 시체를 열두 동가리로, 열두 조각으로 나누어서 이스라엘 열두 지파, 각 지파에게 보내었습니다. 아마도 오늘날 이런 일들이 일어났으면은 예, 세계적인 뉴스 특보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 모습을 바라보고 사람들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십구 장 삼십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것을 보는 자가 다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올라온 날부터 오늘까지 이런 일을 일어나지도 아니하였고 또 보지도 못하였도다. 이 일을 생각하고 상한 후에 말하자 하니라. 전무후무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하여서 이스라엘 종족 간의 전쟁이 일어납니다.
기브온이 속한 예, 베냐민을 치기 위하여서 다른 지파들이 모였고 종족 간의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수많은 사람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사사는 이렇게 사사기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장 이십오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가나안을 정복하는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살았습니다. 그러나 이제 이들은 하나님은 물론이요, 하나님께서 보내신 지도자를 지도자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모두가 자기의 옳은 소견대로 자신이 판단하고 자신들이 판단자가 되어서 그렇게 혼돈에 빠져 살았습니다. 이것이 사사기에 나타난 멸망의 결론입니다. 얼마나 비참합니까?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을 던져야 됩니다. 왜, 왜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이 이렇게 타락을 했는가? 무엇이 그들을 멸망으로 이끌었는가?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이 사사기의 핵심 내용입니다. 우리는 이 질문에 대답할 수 있어야 됩니다. 지금도, 지금도 이 멸망의 사이클에서 우리가 벗어난다고 자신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를 향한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이 중요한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이 멸망한 이유가 암시적으로 나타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일 장을 읽었습니다. 사사기 일 장은 사사기 전체 내용의 서론에 말하고 있습니다. 서론에 해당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멸망한 이유를 명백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한 가지 표현이 반복해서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므낫세가 벳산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다아낙과 그에 딸린 마을들을 주민들과 그에 딸린 마을들을 주민과 아블로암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므깃도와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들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더니. 쫓아내지 못하매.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에브라임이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게셀에서 그들 중에 거주하였더라. 쫓아내지 못하였다고 하는 말이 반복적으로 나옵니다. 스불론이 아셀 족속이 납달리 지파가 쫓아내지 못했다고 합니다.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가나안 족속들을 쫓아내지 못하였는가? 힘이 없고 가나안 족속이 너무 강해서일까요? 아닙니다.
우리가 여호수아서를 읽어보면은 가나안은 이미 정복되었습니다. 그들은 여호수아의 인도를 따라 전쟁에서 승리했습니다. 그래서 그 가나안 땅을 지파별로 분배했습니다. 그런데 다 이긴 전쟁에서 승리하고 나서 그 땅을 분배받은 지파들이 왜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못했는가? 사사기 저자는 그 이유를 살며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이스라엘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무엇을 시켰고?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앞에서는 쫓아내지 못하였다고 하는데 여기서는 쫓아내지 아니했다고 말합니다. 어느 것이 맞을까요? 네, 정답은 쫓아내지 않았습니다. 쫓아내지 못함으로. 가나안인들이 그들과 함께 거주했습니다. 그들을 노역을 시켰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못한 것이 아니라 쫓아내지 아니했습니다. 가나안 족속과 함께 살기로 원했습니다. 이유는 그들에게 노역을 시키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완전히 진멸하고 가나안 족속을 그 땅에서 쫓아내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에게 일을 시키면은 자신이 일을 안 하니까 좋은 거예요. 자신이 편해지는 겁니다. 경제적으로 많은 유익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힘이 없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 가나안 족속들은 힘이 없었기 때문에 자신들에게 해를 끼치지 않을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가나안 족속을 데리고 살기로 했습니다. 처음에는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세월이 가면서 이들이 무엇을 했는지 사사기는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사사기를 읽을 때에 이것을 보아야 합니다. 기억해야 됩니다. 처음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순응했습니다. 처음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노력을 제공함으로 유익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세월이 흐르면서 그들은 자신들의 타락한 문화와 습관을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에 슬며시 심어주었습니다. 자신들의 타락한 문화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었습니다. 이 장 십 절에 있는 말씀 보겠습니다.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일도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한 세대가 지나가고 가나안 족속으로 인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잃어버렸습니다. 뿐만 아니라 십일 절 말씀에 보면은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며 바알들을 섬기며 우상을 섬겼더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가나안 족속이 섬기는 그들의 신 바알을 섬겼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이키기 위하여서 심판을 내리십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나와 부르짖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사사를 보내어서 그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사이클이 사사기에 몇 번이나 반복되는가? 사사기에는 열두 명의 사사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 이 열두 명의 사사가 등장하는데 똑같은 내용, 범죄합니다. 그래 징계합니다. 기도합니다. 회복시켜 주십니다. 이런 사이클이 일곱, 일곱 번이나 반복이 됩니다. 반복되는 동안 이들은 점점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점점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그 결과는 멸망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불씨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까? 불씨라는 말을 압니까? 우리는 화재의 슬픔을 잘 알고 있습니다. 국가적으로 이전에 포항제철에 수해도 있었지만은 그로 인해서 불이 났을 때에 아직까지도 회복되지 않고 있습니다. 화재가 얼마나 무서운지 모릅니다. 불은 모든 것을 태우고 생명을 앗아갑니다. 그 비참한 화재의 원인은 대부분 작은 불씨로 인하여서 일어납니다. 등산하면서 무심코 던져버린 담뱃불, 사가라졌다고 방심한 쓰레기의 불씨, 우리는 이것을 바로 불씨라고 말을 합니다. 누구라도 무시할 수 있는 이 작은 불씨, 이 불로 인하여서 모든 것을 태우게 됩니다. 이것이 사사기의 내용입니다. 이스라엘이 멸망한 이유가 무엇인가? 그들이 무시한 작은 불씨입니다. 그 불씨는 자신들의 유익을 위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면서 남겨놓은 가나안 족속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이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위협이 되지 못하였습니다. 일을 해주니까 경제적으로 많은 유익을 얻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세월이 흐르면서 그 불씨가 어떻게 했는가? 십일 절 말씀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을 섬기며, 십사 절 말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노략하는 자의 손에 넘겨주사 그들이 노략을 당하게 하시며 또 주위에 있는 모든 대적의 손에 팔아 넘기심에 그들이 다시는 대적을 당하지 못하였으며. 이 불씨가 무엇입니까? 타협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타협이요, 세상과 타협이었습니다. 타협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을 다 정복했습니다. 이 작은 불씨, 뭐 작은 그 가나안 정도야 남겨둔다고 특별한 일이 일어날 것인가? 아니야. 일손도 부족하는데 그들을 데려다가 일도 시키고 그게 안 좋겠나? 합리적으로 좋은 일입니다. 그러나 그 작은 불씨가 살아나서 이스라엘을 다 태웠습니다. 가정을 태우고 국가를 태웠습니다. 겉으로는 이스라엘이 가나안을 정복한 것 같았지만은 실제적인 내용은 가나안 족속이 이스라엘을 정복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믿는 우리들에게 가나안은 무엇일까요? 사사기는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고 있습니까? 처음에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그냥 남겨두면 언젠가는 자라나 우리의 신앙을 흔들고 하나님을 떠나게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뿐 아닙니다. 다음 세대에다가 하나님을 떠날 멸망의 길을 걷게 하는 만드는 불씨가 바로 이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는 이 불씨가 없을까요? 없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사사기를 기록해 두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 불씨는 세상입니다. 세속화의 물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속화의 물결, 그 위력을 아셨기에 가나안을 다 쫓아내라고 명령하십니다. 이 위험을 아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사사기의 말씀을 기록해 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향하여서 얼마나 많은 경고를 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 대표적인 구절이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로 십칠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이 세상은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의 잘못된 가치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의 가치관을 세 가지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육신의 정욕. 우리 안에 있는 타락한 본성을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말씀을 따라 성령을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타락한 본성을 따라 살아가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육신의 정욕. 내 안에는 육신의 정욕이 없을까? 두 번째는 안목의 정욕입니다. 육신의 정욕은 어디로부터 시작하는가? 안목의 정욕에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이천 년 전에는 아마 이해가 되지 않았겠지만은 오늘날 보십시오. 모든 제약이 어디로부터 오는가? 안목입니다. 보는 것으로부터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앞으로 얼마나 발전이 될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아이들의 핸드폰을 너무 잘합니다. 이 모든 보는 것들의 잘못된 문화가 우리의 육신, 우리의 정신을 타락시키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이생의 자랑입니다. 의식주에 먹고 마시고 사는 것에 목을 매는 것을 의미합니다. 더 많은 것을 가지고 더 많은 것, 더 좋은 것을 위해 목숨을 걸고 그것을 자랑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세상의 철학입니다. 이것이 우리 앞에, 오늘날 살아가는 우리 앞에 있는 가난인 것입니다. 멀리 가지 아니해도 우리 기독교를 한번 살펴보십시오. 우리가 육이오 전쟁을 겪고 난 이후에 얼마나 간절하게 우리의 믿음의 선조들이 기도했습니까? 그 결과로 그때 당시는 한국 교회가 전체 인구의 사분의 일이 기독교인이었습니다. 모두가 기도하고 말씀을 사모했습니다. 없는 살림에도 교회에 헌신하며 선교를 감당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한국 교회를 축복하셨습니다. 그러나 물질의 축복을 받은 교회가 지금 어떻게 되어가고 있습니까? 지금 우리는 어디로 달려가고 있습니까? 그때 당시 한때는 우리 한국이 기독교 국가가 될 것이라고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한국 교회는 가파르게 내리막을 달려가고 있습니다. 무너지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의 다음 세대는 선교 대상이 되었습니다. 우리의 다음 세대 복음화율이 다른 나라보다 현저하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 퍼센트, 삼 퍼센트. 기독교의 위기인 것입니다. 이 현상 앞에 우리는 통곡해야 합니다. 왜 한국이 이렇게 되었는가? 그 이유가 무엇인가? 믿는 자들의 세속화입니다. 믿는 자들의 세속화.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나안에 역정복, 역정복을 당했듯이 오늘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 역정복을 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의 삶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내 자신의 신앙생활에 역정복이 일어나고 있지는 않는지 살펴보아야 됩니다. 지난 시간에 어렵고 힘들었을 때는 하나님 앞에 엎드렸던 내 자신의 모습이 지금은 어떠한가? 현재 자신의 삶이 하나님 앞에 헌신되고 있는가? 솔직하게 한번 비교해 보십시오. 풍요로운 지금의 현실과 어렵던 그 과거의 삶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물질의 축복을 받고 나서 살기가 괜찮아졌는데 여러분의 헌신은 더 깊어졌습니까? 풍요로운 그 물질로 인하여서 가난한 이웃을 돌아보고 있습니까? 제가 목회를 하면서 돌아보면 물질이 넉넉하다고 세상에 빠지는 것이 아닙니다. 여유가 있고 가졌을 때에 연약한 자를 돌아보는 성도들도 많이 있습니다. 풍족함에 빠져서 역정복을 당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그 넉넉함으로 이웃을 섬기는 교회와 성도들도 있습니다. 불행하게도 오늘날 우리의 교회 안에는 역정복을 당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풍요 속에서도 타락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스럽게 하나님을 위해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삶이 오늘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이 주시는 축복을 받는 대로 더 많이 받아서 놀라운 일들을 우리는 이루어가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이웃들을 돌아봐야 됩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가 되길 바랍니다. 이런 교회, 이런 성도가 많아지길 원합니다. 세상에 역정복을 당하게 되면은 그 결과는 멸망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불씨의 위험을 알리기 위하여서 사사기를 기록해 주셨습니다. 우리 사사기를 통하여서 우리를 위협하고 우리를 유혹하는 세상의 위협을 우리는 막아야 될 줄 믿습니다. 무엇이 나를 타락하게 하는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역정복당하고 멸망했던 것처럼 내 삶 속에 세상이라고 하는 이 영적인 가난이 나를 세속화하고 있지는 않는가? 내 심령이, 내 생각이 점령당하고 있지는 않은가?
날마다 교회 나옵니다. 주일마다 나옵니다. 예배를 드립니다. 그러나 마음속에는 여전히, 생각과 마음속에는 여전히 세상의 것들로 채워져 있다고 한다면은 우리는 세상에 역정복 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앞에는 두 길이 있습니다. 신장로와 같은 넓고 편안한 세속의 길이 있는가 하면은 세상과 타협하지 않는 가기에 불편하고 힘든 좁은 길이 있습니다. 그러나 넓고 편안한 신장로의 길은 멸망의 길이요, 힘들고 어렵지만은 가야 할 그 십자가의 길은 생명이 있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을 붙잡고 있는 내 마음속에 정리되지 아니하는, 정리되지 아니한 영적인 가난이 무엇입니까? 혹시 욕심입니까? 교만입니까? 아직도 내가 교회를 다니는데도 내가 버리지 못하고 고치지 못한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사사기를 통하여서 우리 안에 영적인 변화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내려놓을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는 알 수 없지만은 우리를 자녀 삼아주신 그 주님 앞에 솔직하게 우리의 입술로 고백할 때에 하나님께서 다듬어 주실 줄 믿습니다. 저는 앞으로 계속적으로 한 오 주 동안 사사기를 통하여서 우리 안에 있는 영적 걸림돌, 이 영적인 가난을 발견하고 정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안에 불씨가 있어요. 어떤 불씨입니까? 성령의 불씨가 아니라 우리를 미혹하는, 우리를 타락하게 하는 이 가난의 불씨가 우리 안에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새로워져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유혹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주님을 붙잡아야 됩니다. 주님을 찾아야 됩니다. 그 길을 걸어가야 됩니다. 우리가 사사기를 통하여서 우리 안에, 우리 교회 성도들의 가정에 놀라운 영적인 역사가 일어나길 원합니다. 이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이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아멘. 세상은 지나갑니다. 지나갑니다. 마지막 때에 우리는 심판을 받게 될 줄 믿습니다. 그 심판 때에, 그 심판 때에 잘했다 칭찬받고 하나님의 상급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